지난 이야기.
어, 얘들아 저기 육지다!
무인도에서 간신히 탈출하게 된 광족들 환호에 차서 육지를 바라보는데, 그리고 도착한 새로운 땅.
아, 빨리 온나. 여기 어디고?
어디고?
어, 어, 또 무인도 아이가? 어, 여기 어디냐고. 아, 망했다고. 여기 어디냐고.
에이, 갓나 똥꼬들아! 이 날래 날래 일어나라!
누, 누, 누구세요?
여보, 나는 이 북한 총사령관 리정혁이라 한다!
아이, 두 대 맞을 리정혁 같아.
에이! 자식들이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는구만!
여기 어디예요?
여기, 여기는 북한이다. 조선인민공화국이지. 너희들은 이 북한에 왔어.
아, 북한?
북한이래. 아, 어떡해, 신혼부. 우리 북한에서 결혼해야 되나 봐.
<laughs>
아저씨, 북한에서는 모든 게 공짜라던데 맞아요?
맞지, 맞지. 우리 북한 모든 게 공짜다. 하지만 군대를 십 년 다녀와야 돼.
십 년!
<laughs>
십 년 동안 다 막동산도 못 먹는데. 아저씨 살려주세요.
아저씨, 저희 나쁜 사람도 아니고 남한에서 여기 와가지고 이렇게 헤매고 있단 말이에요. 한 번만 살려주세요.
아직 이것들이 정신을 못 차렸구만. 너희는 여기서 이 북한에서 평생을 살아야 한다.
아, 망했어.
아저씨, 저 죄송한데 목이 너무 마른데 콜라 한 잔만 주시면 안 될까요?
이게 아직 콜라. 이 북한에 왔으면 북한 말을 써야 돼. 이 북한에서는 콜라를 미국 단물이라 한다. 알겠나? 이 대포동 왕감자 같은 놈아.
왕감자.
대포동 왕감자요? 말씀이 핵심하십니다.
뭐 핵심에? 아이 갓나 똥꼬도 안 되겠구만. 너희들 수용소에 데려가. 내가 불화를 까버리겠어.
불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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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알이요?
이런 갓나 똥꼬들. 이 북한에서 이 불화를 형광등을 말하디.
야, 북한에서는 형광등이 불알이래. 그러면 국산 불알, 외제 불알, 일본 불알, 미제 불알, 큰 불알, 작은 불알, 노란 불알, 파란 불알, 빨간 불알. <laughs> 너무 웃기다.
이게 이게 이 갓나 똥꼬들 안 되겠어. 이 갓나 똥꼬들에게는 역시 정신교육이 필요하겠군. 이 똥꼬들 따라오라.
아, 망했어.
빨리 빨리 오라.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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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갓나 똥꼬들 북한에 왔으면 행동을 바리바리 움직여야지, 알겠나? 알겠습니다. 야, 저, 저, 어, 어. 빠리 빠르게 움직이라. 지금부터 아주 무시무시한 지옥 훈련을 시작하겠어. 날 보고 잘 따라하라. 찔러 찔러 마고 마고 좌로 우로 뒤로 돌아. 실시하라. 찔러 찔러 마고 마고 좌로 우로 뒤로 돌아. 아주 잘했어. 자, 지금부터 왼쪽을 바라보라. 자, 정면에서 다 같이 한번 해보겠어. 준비하고 시작!
찔러 찔러 마고 마고 좌로 우로 뒤로 돌아. 시작! 찔러 찔러 마고 마고 좌로 뒤로 돌아. 시작! 찔러 찔러 마고 마고 좌로 우로 뒤로 돌아. 시작! 찔러 찔러 마고 마고 좌로 뒤로 돌아. 시작! 찔러 찔러 마고 마고 좌로 우로 뒤로 돌아. 시작! 찔러 찔러 마고 마고 좌로 뒤로 돌아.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 이제 와서 후회한들 뭐하리, 나는 바보가 돼버린 걸.
맛동사 일어나라. 맛동사 일어나라. 일어나.
무슨 일인데?
무슨 일인데? 맛동사 이거 잠깐 뭐 이거 아, 이거 폭탄이다.
야, 야, 죽은 거 아니가?
야, 야, 조심해야 된다.
야, 죽은 거 아니지?
야, 가, 가볼까? 가보자, 가보자. 광자 어떡해? 죽었나봐. 어떡해. 야.
야, 맛동산, 니 주워온 거 폭탄이지?
몰라, 나 그냥 오는 길에 주운 거다.
니 때문에 우리 다 죽을 뻔했잖아.
나 몰랐다고.
니 멍청아, 니 때문이라고. 니 때문이라고.
몰랐다고.
마, 그, 그만. 니 갓났다. 야, 그만해라.
아, 씨, 씨. 마지라고, 마지라고. 씨, 니 때문이잖아, 이씨.
신호부, 날씨 좋다.
싸우지 말라고.
우리 여기서 같이 결혼하는 거야.
저런 거 찍지 마.
이것도 이것 안 되겠어. 너네 수용소로 따라오라.
수용소로 또 어디야?
야, 야, 여기 어디야? 야, 여기 어디고? 야, 우리 정치범 수용소로 끌려온 거 아니가? 여기 오면 다 죽는데.
어떡해? 학생들 괜찮아요?
어? 갑자기 왜 이러세요?
제가 사실 남한 사람입니다.
네?
몰래 이 남한 공장으로 들어왔어요, 제가. 거짓말하지 마세요. 진짜예요. 에? 저 믿어주세요. 진짜입니다. 행서같이 하실 거잖아요. 진짜라고요. 제가 한국 사람이에요. 어딜 봐도 한국 사람이잖아요.
누가 봐도 북한 사람.
아, 무슨
그, 그러면 제가 남한 문제 세 가지 내볼게요.
좋아요. 다 맞, 다 내보세요.
맞추면 인정.
그래, 맞추면 인정.
맞아, 맞아.
응. 남한에서 가장 유명한 노래는?
아, 이거 당연히 알죠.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 노래 신나는 걸로.
오! 맞아요. 그럼 두 번째! 남한에서 제일 유명한 유튜브 채널은?
음, 절대광자 채널?
그럼 그럼 제가 마지막 낼게요.
어.
남한에서 제일 맛있는 과자는?
아, 그거 좀 어려운데? 초코파이? 땡! 몽쉘? 땡! 꼬북칩? 땡! 포카칩? 땡! 아씨, 아, 이건 좀 어려운데 좀 힌트 좀 주면 안 되나?
음... 맛동산 맛동산 맛동산이다.
젠장. 정답! 맛동산! 우리 친구들 많이 배고프죠?
예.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식량을 준비해왔어요.
뭐, 뭐, 뭐 케이크예요? 아니면 뭐 과자예요? 뭐 있어요?
떡이에요.
아, 떡, 떡이요?
자, 이거 먹고 힘내요, 우리.
그래, 떡이야. 맛있겠다.
역시 떡은 인절미지.
맞아. 우리 아빠가 그랬는데 먹을 거 주는 사람은 믿어도 된다 그랬어.
천천히들 먹어요.
근데 아저씨, 저희 남한으로 갈 수 있는 방법 없어요? 제발 살려주세요. 해야 될 일이 많단 말이에요.
아니, 그 방법이 없는 건 아니에요.
그게 뭐예요?
김정은의 마음을 얻는 겁니다.
김정은의 마음이요?
아, 김정은? 아, 나 김정은 싫은데 내 신혼 뺏어가면 어떡해.
야, 덕구야, 김정은 니랑 닮았어.
나 아니거든.
맞는 거 같은데?
눈치가 빠르군.
아, 지금 이럴 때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방법이 뭐냐면 우리가 꽃봉오리 예술단으로 위장을 해가지고 우리가 꽃봉오리 예술단으로 위장을 해가지고 김정은의 마음을 얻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린 비행기를 타게 될 것이고 우리는 그 비행기를 타고 남한으로 탈주하면 됩니다. 방법이 있었구나.
근데 무슨 방법인데?
과연 광족들 무사히 북한에서 탈출할 수 있을까?